안녕하십니까? 좋은 안식일입니다. 우리 직원회에서 다루는 안건 중에 하나가 우리 안식일날 우리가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어떻게 은혜롭게 잘 드릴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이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을까라는 논의도 직원회 중에 합니다. 그런 논의 가운데 하나가 뭐였냐면 예배 중에 이제 기도 드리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논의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설교가 마친 후에 제가 찬미를 지도하면서 자연스럽게 개인 기도하자는 그런 의견이 모아졌고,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안식일부터는 헌금을 걷는 대신에 헌금을 걷지 않고 제가 설교를 마치면 자연스럽게 그 설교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게 하고자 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헌금함을 마련했고, 또 헌금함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군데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많이 했는데 이게 직접 가서 가지고 와야지 배송을 해서는 헌금함이 부서진다는 이야기를 여러 군데서 들어서, 또 마침 우리 양태열 장로님 내외분이 플로리다로 여행을 가셔가지고 아틀란타에서 그걸 또 픽업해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그 헌금함을 가지고 뒤에다 이제 헌금함은 배치를 하게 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헌금은 예배 마치고 나서 재무부에서 바로 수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마치기 전까지 여러분이 편리한 시간에 헌금을 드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헌금함을 놓으려고 계획하고 있는 곳은 저 뒤에 보이는 카메라 앞에 헌금함을 놓으려고 그래요. 그럼 그 헌금함에 여러분이 헌금을 해주시면 예배가 마친 후에 저희가 헌금을 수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예배 순서가 끝나는 순서가 약간 변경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좀 오시면 익숙한 예배에서 약간 변화되는 예배가 조금 어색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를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사랑과 자유 그리고 아버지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은 잃어버린 자에 대한 비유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세 가지 잃어버린 것이 나와요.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이 나오고, 그다음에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이 세 가지 비유 가운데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이 시작된 배경은 이렇습니다. 15장 1절로 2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여러분, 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와 있는 비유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에 대한 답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죄인과 세리들과 같이 밥을 먹고 그들과 말씀을 나누는 것을 죄인들, 세리들이 가지고 있는 죄를 그대로 인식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생각했습니다. 영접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죠? 우리 영접이라는 말은 마음 가운데 받아들일 때 쓰는 말 아닙니까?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받아들입니다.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할 때 쓰는 말이 영접이에요. 근데 여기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그거를 풀이하는 말을, 워딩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죄인들과 세리들과 같이 밥을 먹네? 그 말은 저 죄인들이 짓고 있는 죄를 영접하는 거구나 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여러분, 죄인들과 세리들과 같이 밥을 먹으면 그 죄인들의 죄를 인정하는 겁니까? 우리 교회에 죄인들이 오면 그 죄인들과 같이 밥 먹으면 안 돼요? 우리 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같이 밥 먹을 수 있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렇다고 해서 그 죄인들의 죄를 영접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하고 같이 밥 먹네? 죄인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네? 아, 예수님은 죄인들이 저 죄를 짓는 것을 인정하는 거구나. 그 죄가 죄 짓는 것이 괜찮다고 말하는 거구나. 그렇게 인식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멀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생각한 방법은 죄 지은 사람과 상종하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아, 죄인들하고 이 세리들하고 상종하지 않으면 나는 죄를 안 지을 수 있어. 그게 내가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 그래서 상종하지 않았어요. 상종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거든요. 그런 가르침에 전혀 상관없이 그들하고 식사를 같이 하셨어요. 그들하고 이야기도 함께 나누셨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 안 짓는 방법, 죄에 물들지 않는 방법은 죄인들을 상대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들과 말씀도 나눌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지만 그 대화를 통하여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나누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이 죄인을 다루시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면서 왜 예수님이 죄인인 줄을 알면서도 그들과 대화하고 밥 먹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주신 비유가 탕자의 비유예요. 탕자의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배경을 좀 이해하셔야 돼요. 왜 탕자의 비유인가? 예수님이 죄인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예수님은 죄인을 어떤 마음으로 다루시는가에 대한 비유예요. 이 세 비유를 보면 예수님은 죄인을 바라보실 때 한 가지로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 바라보시는 게 뭐죠? 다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누구 거라는 겁니까? 원래 내 거라는 거예요. 나간 아들도 누구 거예요? 아버지 아들이에요. 집에 있는 아들이나 나간 아들이나 다 누구 겁니까? 다 아버지 아들이에요. 양도 잃어버린 양이나 집 안에 있는 양이나 다 누구 양이에요? 목자의 양이에요. 드라크마도 잃어버린 드라크마나 주머니 속에 있는 드라크마나 다 누구 거예요? 다 이 여인 거예요. 예수님이 죄인을 바라보시는 관점은 한 가지 관점이에요. 너도 누구 거라는 거죠? 너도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를 찾는 것이 예수님의 유일한 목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는 다른 아젠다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직 한 가지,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곧 내 거를, 잃어버린 내 거를 다시 찾는 게 예수님의 유일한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대화하는 거, 밥 먹는 거, 찾아가는 거 다 할 수 있다. 그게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 죄인을 향하여 대하는 목적이고 자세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한 것은 탕자의 비유예요. 탕자의 비유의 내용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제가 인터넷에서 한 동영상을 봤어요. 이 동영상에 보면 베니 크레포스라는 아들이 아버지를 고소합니다. 근데 그 고소 내용이 재밌어요. 아버지가 내가 21살이 됐을 때 나한테 페라리를 사주기로 했는데 아버지가 페라리를 사주지 않고 나에게 전기차를 사줬다는 거예요. 일렉트릭 카를 사줬다는 거예요. 내가 사회적인 위치도 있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위치가 있는데 어떻게 나한테 페라리를 안 사주고 전기차를 사줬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고소합니다. 여러분, 그 고소 재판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아들이 판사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여기 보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한테 재산을 달라고 해요. 그런데 그 재산은 유산 중에 하나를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산은 언제 나눠주는 거죠? 죽었을 때 나눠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나눠주는 게 유산이거든요. 근데 그 유산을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달라고 해요. 이거 어떤 아들입니까? 이건 아버지 보고 죽으라고 하는 말이나 같은 거예요. 내가 죽어야 나눠주는 게 재산인데 그 재산을 지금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내 거, 어차피 아버지 돌아가시면 주실 거니까 지금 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은 굉장히 용감한 아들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예수님이 있었을 때 아버지의 권위는 거진 왕 같은 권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권위를 누군가는 아무도 집에서 대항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뭐 할 수 있습니까? 아버지의 권위에 대항하다가 재산은 고사하고 저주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노아가 자기 아들 함에 대해서 저주를 해요. 함이 자기가 포도주를 먹고 취해 있는 아버지한테 한 행동을 보고 저주를 붓습니다. 창세기 9장 25절에 보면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들의 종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잘못하면 축복은커녕 저주받을 수 있는 게 아들의 입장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27장에 보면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자는 리브가 어머니의 제안을 듣고 어머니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내가 아버지께 속이는 자로 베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이 말은 뭐예요? 그 당시에 아버지한테 잘못된 일을 해서 저주받는 일이 종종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굉장한 사람이에요. 내가 요청하면 아버지는 뭐 할 것이다? 주실 것이다 라는 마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할 수 있었어요? 요청할 수 있었어요. 적어도 이 아들은 뭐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까? 아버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확신은 있었어요. 이 아들이 가지고 있는 확신은 아버지에 대한 확신이 아니, 아들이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에 대한 것은 잘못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은 행복에 대한 정의예요. 내가 아버지처럼 사는 것은 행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 옆에 있으면 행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받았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를 떠나요. 왜 떠날까요?
여러분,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떠나지 않아요. 근데 왜 떠나죠? 불행하다고 느끼니까 떠나는 거예요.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랑 같이 있는 것, 아버지가 사는 삶, 아버지 같이 사는 것은 행복이라고 느끼지를 않았어요. 아버지에 대한 사랑은 있었지만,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은 있었지만, 그 믿음은 있었지만, 그 믿음의 근거에서 나한테 재산을 달라고 요청할 정도의 믿음은 있었지만, 아버지에 대한 이해는 있었지만 뭐는 없었어요? 아버지처럼 사는 삶이 행복한 삶이라는 확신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유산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가지고 떠나요. 왜 떠날까요? 그 동네에선 돈을 못 씁니까? 유산을 받았으면 돈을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먼 나라로 가서 왜 돈을 쓰죠? 여러분, 떠났다라는 것은 아버지 영향력 아래 있기 싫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나라에서 아버지가 사는 마을에서 돈을 쓰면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겠죠. 근데 아버지가 간섭할 거 아닙니까? 아버지를 아는 사람들의 눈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의 영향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그거 싫어서 떠난 거예요. 뭐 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사는 삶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들이 아버지가 주실 거라는 믿음도 있었지만 아버지의 믿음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걸 주면 내 아들이 잘못될 것이라는 걸 분명히 알아요. 경험적으로 내 아들에게 이걸 허락해주면 이 아들의 인생이 망쳐질 걸 알아요. 그러면서 줄 수 있는 아버지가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내 자녀가 요청할 때 그 자녀가 요청하는 것이 그에게는 해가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줄 수 있는 아버지가 얼마가 될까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기의 힘이 있는 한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그죠? 아들이 잘못될 걸 알기 때문에 절대로 주지 않아요. 저희 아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아빠, 내가 이제 운전할 나이 됐으니까 차키 좀 줘봐. 그럼 제가 차키를 줄까요? 주지 않아요. 아들이 저에 대해서 어떤 오해를 하든 어떤 원망을 하든 저는 차키를 주지 않아요. 왜? 이 아이가 차 몰고 나갔다가 사고 나면 이 아이도 다치니까. 이 아이가 망가질 일을 제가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어떻게 하죠? 이 아버지는 줘요. 이 아버지는 재산을 나눠 줘요. 누가 할 수 있는 일이죠? 저는 이 아버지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왜 그렇죠?
저는 우리 아이가 차를 가지고 나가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대해 그거에 대한 감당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이 아이가 어떤 일을 저질렀을 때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재산적, 인격적, 능력적, 사회적 한계가 있어요. 제가 그 한계를 무한대로 감당할 수 있다면 아이한테 키를 줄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힘이 있는 한 그걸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면 제 아이는 어떨까요? 불행하겠죠. 아버지가 사는 삶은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아이가 아버지가 힘으로 그 아이를 옆에 잡아놓으면 그 아이가 행복할까요? 여러분, 행복은요, 반드시 선택을 동반해야지 행복할 수 있어요. 강요된 행복은, 강요된 환경은 절대 사람을 행복하게 하지 못해요. 왜 선악과가 에덴 동산에 존재했는가? 바로 그렇기 때문이에요. 강요된 순종은, 자유가 주어지지 않은 순종은, 선택이 주어지지 않은 순종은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그것이 종에게는 도덕을 요구할 수 없는 이유예요. 종은 선택력이 없어요. 종은 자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에게, 종에게, 노예에게 도덕을 가르칠 수가 없어요. 도덕이라는 건, 삶이라는 건, 행복이라는 건 자유를 기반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들 삶 가운데 어떤 것을 일어나도록 허락하세요. 때때로 떠나도록, 때때로 무슨 일을 저지르도록 허락하세요. 왜 허락하실까요? 때때로 우리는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아버지처럼 사는 것은 내 삶의 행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날 사랑하는 것은 알지만, 아버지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나는 아버지처럼은 살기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합니까? 떠나요. 그렇게 떠나는 아들을 아버지가 만약에 잡는다면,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 둘째 아들이 그 마을에서 살면서 행복했을까요? 여러분, 아버지가 떠나는 것을 허락한 이유는 아들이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기 위해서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이 아들이 재산을 가지고 만약 떠났다면 아들은 돌아올 집이 없었을 거예요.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재산을 준 이유는, 그래, 내가 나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지만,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너한테 기회를 줄게. 그래, 떠나봐. 그렇지만 뭐 하는 거예요? 돌아올 집을 남겨놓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떠날 때 그 떠난 걸 감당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감당에는 한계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삶을 어디서 어떻게 살든지 어디로 떠나든지 그 떠난 것을 뭐 하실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가 떠나는 것을 어떻게 하세요? 허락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 해요? 기다리세요. 돌아오기를 기다리세요. 여러분, 항상 자유가 행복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이 항상 행복은 아니에요. 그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불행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불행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선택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배우기를 원하는 행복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무조건 순종하는 것도 저는 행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첫째 아들은 집에 있었어요. 집에 있었던 첫째 아들은 행복했습니까? 아버지한테 순종했던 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아들의 문제는 아버지의 사랑을 신뢰하지 않아요. 아버지의 순종을, 아버지의 믿음을, 아버지와의 관계를 신뢰하지 않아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29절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진짜 수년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일했어요. 그렇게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나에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지 않았다고 아들은 말해요. 근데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12절에 보면 재산을 나누어 줄 때 작은 아들에게만 나눠주지 않았어요. 누가복음 15장 12절에 보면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시더니. 이 말은 뭐예요? 큰아들이 받을 몫은 큰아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큰아들이 이미 받았어요. 작은 아들에게 주실 몫은 작은 아들에게 줬지만 큰아들이 받을 몫을 야, 이거는 내가 죽은 다음에 네가 나갈 때 줄게 하고 움켜쥐지 않았어요. 큰아들에게도 뭐 했어요? 그걸 줬어요. 염소 새끼 한 마리가 아니라 재산을 각각 나눠줬어요. 여러분, 당시 유대 지방에게 큰아들한테 장자는 보통 재산의 3분의 2가 주어져요.
차자는 3분의 1을 줘요. 보통 장자는 다른 아들들보다 배의 재산을 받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아들이 셋이면 장자는 4분의 1에 4분의 2에 50%의 분깃을 받게 돼 있어요. 그게 유산을 나눠주는 법칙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이 첫째 아들은 둘째가 재산을 나눠달라고 할 때 아버지 재산 가운데 3분의 2는 자기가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이 지금 뭐라고 아버지한테 말합니까? 재산의 3분의 1을 받은 아들이 뭐라고 말하죠? 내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준 적이 없나이다 라고 아버지한테 말을 해요. 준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없어요. 둘째 아들은 적어도 아버지에 대한 뭐가 있었어요? 신뢰가 있었어요. 내가 아버지한테 달라고 하면 아버지는 나한테 줄 것이라는 신뢰가 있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을 주장했어요. 근데 첫째 아들은 뭐예요? 아버지께서 주신 것도 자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버지 앞에 순종한다고 아버지 곁에 머문다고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에요. 진정한 행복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가 사는 삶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실현이 돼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과 아버지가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진정한 관계가 유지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 곁에 있는 아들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밖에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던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오는 이야기로 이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그 돌아온 계기는 이래요. 누가복음 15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뭘 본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깨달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말씀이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뭘 깨달은 것 같습니까? 아버지가 사는 방식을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싫어했던 아버지의 삶, 그렇게 베풀면서, 그렇게 종들을 챙기면서, 그렇게 사랑하면서 사는 삶이 죽어 사는 삶이지 절대 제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얘는 떠났는데, 그 떠나서 되돌아보니까 아버지가 종을 대하던 그 모습을 통해서 그 삶이 정말 바른 삶이었구나, 그게 행복이구나 라는 것을 뭐 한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행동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주려 죽는데 아버지에게는 먹을 것이 풍족한 일꾼들 봤거든요. 기근이 몰아닥치고 경제가 어려울 때도 자기 종으로 자기 살림살이에 함께하던 일꾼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는 아버지의 모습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에게 돌아가면 그 사랑을 받을 거란 확신이 있었거든요. 아버지의 삶이 어떤 삶이라는 걸 깨달음이 있었거든요. 그것이 이 아들을 뭐하게 한 거예요? 돌아가게 한 거예요. 아버지의 삶이 진정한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거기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돌아감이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버지에게 아들이 돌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은 이런 삶이에요. 내가 받아야 될 거, 당연히 챙겨야 될 거 주장하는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게 너무 은혜로워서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함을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지금부터 나를 아버지의 종의 하나로 보옵소서. 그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렇게 따지기 좋아하고 그렇게 변명하기 좋아하고 그렇게 나서기 좋아하던 베드로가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 아시나이다 하는 한 마디로 그의 대답을 대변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젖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와서 그저 나를 종의 하나로 보아주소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안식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제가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가 너무 많아서 그것이 감당할 수 없어서 내가 아버지의 자녀임을 주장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버지, 나를 종의 하나로 보소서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안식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그들의 마음과 생각 위에, 그들의 삶 위에 모든 것을 치유하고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넉넉히 감당하게 할 수 있는 은혜가 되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